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웬사랑 웬 은혜십니까? 이 약하고 음란하고 죄 많은 이 시대에 우리를 믿음의 뿌리로 깊이 말씀과 기도로 내줘주시고 참으로 믿음에 굳게 서서 오직 소망을 하늘나라에 두고 넉넉히 승리할 수 있도록 기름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기도로서 무장하여서 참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렸듯이 참으로 전도하고 선교하며 구제하며 하나님 나라를 견고하게 세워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신 아버지여, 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 강하시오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통하여 강하고 담대하게 입을 벌려 복음을 전할 때에 많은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믿음의 교회에서 진실로 적은 무리가 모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리며 또 세우신 목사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선포할 때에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저희들을 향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 머리머리 위에 아버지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말씀을 선포하는 목사님 특별히 영육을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불을 던지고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저 선포할 때마다 영혼을 깨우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아멘으로 화답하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그 말씀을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 잘 받아 생명의 씨앗이 되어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피차의 사자들로서 참으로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진실로 감사합니다. 이 한 시간 천군 천사 함께 하시고 성령님 함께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